결혼을 앞둔 예랑 예신님이라면 관심도 없던 연예인 웨딩 사진도 참조하게 되고 다양한 드레스샵 브랜드 검색과 더불어 가장 중요한 가격 검색도 엄청 하게 되실 거예요. 설레임과 로망의 하이라이트 웨딩드레스, 로망 한편의 가격 고민이 있었으니 국내 드레스와 비교했을 때 적게는 단순 대여비만 몇백에서 몇천, 구매로 이어지면 억 단위까지도 이어지는 드레스가 하이엔드 드레스입니다. 이런 초호화 고가 드레스를 두고 많이들 하시는 첫 번째 궁금증, 비싼 고가 하이엔드 수입 드레스 가격 대비 정말 차이가 날까요? 인데요. 그 차이는 사실 확실히 있습니다. 눈으로 만져보거나 입어보셨을 때 확실히 그 차이를 느끼실 수 있는데요. 그 차이를 조금 과장해서 체감상 백 배 차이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오늘 웨딩날이 준비한 영상은 단순히 하이엔드 드레스 가격차를 알려주기 위한 정보는 아닙니다. 나만의 웨딩드레스 찾기 일 단계 취향 찾기 기억하실까요? 여러분의 취향 찾기 안목을 한층 더 up 시켜줄 하이엔드 웨딩드레스 브랜드에 대한 정보도 알려드리고 스타일링 팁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랑 예신님들 웨딩드레스 취향 찾기를 돕기 위한 영상이니 브랜드 참조용으로 꼭 활용하시고요. 한국의 하이엔드 수입 웨딩드레스를 알리게 된 셀럽들의 결혼식 모습과 시상식 이미지들 보면서 남자 코디, 신랑님 스타일링도 함께 담아보겠습니다. 신중하게 웨딩드레스를 선택하는 것만큼 신랑님을 위한 코디도 빠뜨리시면 안 되겠죠? 든든한 내 파트너는 신랑님은 어떻게 하이엔드급 이상으로 코디했는지 스크랩 이미지들 참조하시면 우리만의 취향이 담긴 웨딩 장소에 어울리는 하이엔드 그 이상의 멋진 웨딩 스타일링 선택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좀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고정 링크 확인해 주세요. 마르케사, 오스카 드라렌타, 베라왕, 제니팩햄, 모니크 릴리에, 미라지 윌링거, 엘리사브, 다니엘 프랭켈, 이렇게 하나둘 해외 하이엔드 웨딩드레스 브랜드들이 국내 소수 웨딩드레스 샵과 독점 수입 계약을 하기 시작합니다. 저 또한 웨딩업을 하면서 생소한 외국 브랜드명을 외워야 했던 그 무렵, 디자이너 이름이 대부분인데도 생소한 브랜드 이름이라 그런지 왜 그리도 어렵고 외워지지도 않던지요. 그때만 해도 명품 브랜드들은 탑스타, 유명 연예인들, 초호화 결혼식을 위한 극히 일부 소수만이 선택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더 다양한 브랜드들을 꾸준히 한국에서도 만나볼 수 있게 된 듯 합니다. 그만큼 소비층이 꾸준히 늘어났다는 건데요. 아무래도 패션에 관심이 많고 고급스러움을 중요시한다면 명품 브랜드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유명 인사들의 패션에 이용된 브랜드라고 하면 주요 기사거리와 가십으로 회자되기도 하니까요.
제 기억으로는 해외 브랜드 소비 심리를 꿰뚫은 몇몇 웨딩 업체들은 직접 하이엔드 수입 드레스를 구매한 후 웨딩 촬영에 활용되는 경우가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먼저 대중적으로 인지도가 높은 베라왕 드레스를 무료로 대여해드립니다 라고 해서 웨딩 스튜디오를 계약하면 베라왕 한 벌 무료, 이런 이벤트가 있었거든요. 하이엔드 웨딩드레스 활용의 시초였던 것 같아요. 베라왕 드레스를 무료로 입어볼 수 있다니요. 신부님들 입장에서는 혹할 만한 이벤트거든요. 지금은 매니아층을 형성한 국내 유명 고가 토탈 웨딩 스튜디오에서 하이엔드 명품 드레스를 대여를 해주기도 합니다. 최고의 품질, 최고의 성능 혹은 최신의 사양을 갖춘 드레스와 사진을 접목하여 웨딩 사진을 작품처럼 만들겠다는 전략이겠죠. 지금은 해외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국내 드레스샵들의 디자인 영감과 트렌드까지 리드하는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요. 매해 시즌 콜렉션이 노출되면 실제 유사한 드레스들이 앞다투어 국내 드레스샵에 준비되기 시작합니다. 카피가 아닌 오마주라고 봐주십시오. 국내의 반응이 핫한 셀럽들의 화보나 시상식 드레스가 노출이 되면 곧 국내 드레스샵에 유사한 디자인들이 또 나옵니다. 그만큼 빠르게 또 소비가 되고 있고요. 그만큼 패션에 진심인 예비 신부님들의 안목도 굉장히 높아지고 다양한 선택과 취향이 반영된 결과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웨딩이라는 특수성, 인생의 단 한 번, 그놈의 웨딩 프리미엄, 과시욕도 한몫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굳이 하이엔드 웨딩드레스의 단점을 꼽자면 높은 가격 말고는 없을 듯 한데요. 샵 방문 피팅비부터 대여 비용이 일반 샵들과 많이 다르긴 합니다. 물론 개인이 직접 시간을 들여 직접 바잉을 위해 해외로 나가고 세금까지 성실히 지불하고 온 가격으로 공수해 온다면 비용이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수고로움과 비용에 대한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명품 브랜드 독점 수입샵, 일부 개인 바잉으로 운영되는 전문 웨딩드레스 대여샵들이 청담동에서 활발히 운영 중에 있습니다. 국내에서 명품 수입 드레스를 소비하는 경우는 하이엔드 웨딩드레스샵을 통한 렌탈 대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국내 유명한 하이엔드 샵들로는 소유, 프리다, 헤리티크 뉴욕, 켈라 베넷, 메종레브, 아틀레 쿠, 엘리자베스, 럭스 등이 있습니다. 대부분 샵 인테리어도 아름답게 꾸며져 있어서 드레스샵 가봉 스냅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단 대여비만 몇백, 몇천만 원대를 호가하는 예산대라 예산대에 맞춰 유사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국내 웨딩샵들을 추천받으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럼 그런 샵들을 어떻게 찾느냐고요?
내 취향이 있어야 그곳이 내 취향에 가까운지 알 수 있습니다. 인스타 드레스 이미지들 많이 보시고 웨딩날에 올려놓은 영상들 보시면서 브랜드도 참조해 보십시오. 웨딩 플래너를 통한 진행이라면 유사한 브랜드 언급하시고 직접 유사 브랜드 역으로 제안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커리어가 있거나 샵 동행, 공부를 열심히 하신 플래너님이라면 유사한 컨셉들로 잘 안내해 주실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웨딩 트렌드는 자연스럽고 화사한 신부라고 하는데요. 신부님들의 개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반영하는 스타일이 예상되고 화려한 장식보다는 단순한 실루엣에 자연스러움을 강조하고 소재와 차별화를 통해 신부의 우아함을 드러내는 웨딩드레스가 주목이 될 거라고 하네요. 자연스러운 뉴트럴 컬러, 대담한 블랙, 로맨틱한 핑크 등이 이 부 세컨드레스로 주목을 또 끌 거라고 하고요. 패션의 정답은 없습니다. 참조만 해주시고요. 오늘 여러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어떤 브랜드가 취향에 가장 가까우셨을까요? 대부분 신부님이 입은 드레스, 브랜드, 가격 남들은 전혀 모르거든요. 결국 이 모든 게 로망에서 비롯된 자기 만족일 수도 있고 조금 더 과해지면 자기 과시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로망과 현실 현명하게 타협 꼭 하시고요. 식장에 맞는 적절한 금액대의 드레스 잘 고르셔서 예쁘게 스타일링 하세요. 이상 웨딩날이었습니다.